네, 안녕하세요. 남양주시 인터넷 방송 명예방송인 김주옥입니다. 남양주시는 시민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학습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이천칠 년 오월 평생학습 조례를 제정하고 평생학습도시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이천칠 년 십일월 남양주시 평생학습센터를 설치하였습니다. 남양주시 평생학습지원센터는 시민에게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남양주시 모든 평생교육기관을 유기적으로 네트워킹하여 언제 어디서나 평생학습을 받을 수 있는 체제를 구축함은 물론 학습 공동체 형성을 통하여 살기 좋은 학습도시 건설을 추진하기 위해 설치된 평생학습 지원기구입니다. 오늘 평생학습지원센터를 통해 교육받은 그림 동아리에서 여기 와부갤러리에서 작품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행사 관계자를 모시고 그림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동아리 회장님이시라고요.
네네.
네, 본인 소개 좀 잠깐만 해주세요.
네, 저는 그림 나누리의 한 식구인 장영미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그림 동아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저희는 이천삼 년에 평생학습지원센터에서 모여서 한 삼, 사 년 저희끼리 이제 하다가 어, 이천칠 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멤버 구성이 돼서 어, 전시를 해마다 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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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올해로 여섯 번째가 됐어요.
네.
네네.
회원 수는 모두 몇 명 정도 되세요?
저희 한 열 명입니다.
아, 열 분 정도요.
음, 음.
네. 네, 그럼 우리 동아리에 활동했던 것 좀, 좀 들려주세요.
음, 네네. 저희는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육, 올해로 육 회 이제 정기적으로 전시회를 하고 있고, 또 그 외의 활동으로 벽화 작업들을 했어요.
네. 네.
저희가.
네.
음, 다문화 센터, 어, 뭐 이런 데 벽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지역 아동 센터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어, 그림 전시를 같이 다니면서, 음, 그림 공부도 하고 서로 놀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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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
그, 그러면 이 동아리에 앞으로 계획도 아주 거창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럼요.
<laughs> 예.
저희들은 이제 꿈도 많아요.
네.
어, 이제 앞으로 각 개인 이제 회원들의 뭐 환갑 때는 전부 다 이제 개인전을 열자 이런 거, 이런 포부가 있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이제 십 년째 될 때는 십 회 때가 될 때는 저희가 인사동에서 인사동 갤러리로 진출을 하자.
예.
음, 네네.
당당하게. 네.
그래서 저희도 지금 그러니까 우리 자부심은 지금도 가도 손색은 없다.
음.
제가 봐도 그래요.
<laughs> 네네.
예.
저희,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할 예정이고, 기회가 된다면 또 저희가 평상시 했던 봉사활동이나 벽화 작업 같은 것도 이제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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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모든 거에 이제 경제적인 좀 뒷받침이 돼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그림이 정말 프로의 작품에 손색이 없는데 판매도 하고 계세요?
네, 판매도 해요. 저희가 이제 아직은 순수 아마추어지만, 어, 어, 누구나, 어, 저희 그림을 원하는 데가 있다면, 어, 저희는 이제 판매도 하고, 앞으로의 목표는, 그래, 우리가 이제 취미생활을 넘어서 프로가 되면, 아, 뭐, 뭐 경제적인 것도 좀 따라주면 더더욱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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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더 활성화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그쵸. 예, 예. 그래서 이제 다 그 경지에 좀 이를 수 있도록, 어, 그런 욕심이 저희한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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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현 작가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맨드라미가 피었다네요, 작품이.
네, 네.
어, 요즘에 우리 맨드라미 보기 힘들어요.
아, 그래요?
예, 우리 어릴 때 많이 봤던 그림인데.
네, 어릴 때 많이 봤던 건데, 그래도 눈 이렇게 좀 찾아다니면서 찍으려고 하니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아, 이거 이렇게 정밀 묘사를 하기가 제가 자, 그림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그 모습을 그대로, 예, 꽃의 모습을 그대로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네.
예, 입체적으로.
어, 너무 예뻐요.
네.
할머니가, 음, 우리 뭐 예전에 할머니들은 독을 굉장히 중요시 하셨잖아요.
음. 네, 맞아요.
모든 거를 다 그쪽으로 보관을 했기 때문에 그러셔서 이렇게 귀하게 독을 손질하시던 할머니.
네. 네. 음, 깨끗하게 씻어서 또 보관하셨고 또 다, 다시 장을 담그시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냥.
아, 진짜 할머니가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살아서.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할머니의 바람은 무엇이겠어요. 그냥 자손들이, 어, 내가 자손들한테 맛있는 걸 해주려면은 또 이 독도 굉장히 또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이런, 음, 네, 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정, 정답습니다. 네. 네, 최계숙님. 이거 그림이, 네, 내, 내 안의 풍경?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담쟁이인가 봐요. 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거 어디예요?
아, 이게 저기 전남 담양 쪽인데요.
네.
이제 실체는 형상이 이렇지만 제 마음에도 늘 어릴 때 유년 시절을 그리워할 때 이런 풍경이 늘 마음에 <laughs> 예, 항상 예, 그래서 그거를 같이 이때 풍경을 보면서 마음을 마음에 있던 제 풍경과 같이 일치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 있죠. 우리 누- 누구나 다. 음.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아주 섬세하게 아주 작은 이파리까지도 섬세하게 다 그리셨는데 저같이 성질 급한 사람은 저 이거 절대 못할 것 같거든요.
예.
<laughs> 이거 얼마나 오래 걸리신 거예요? 작품 완성할 얼마 정도 걸리셨어요, 시간이?
아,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랬을 것 같아요.
예, 하다가도 중단하고 또 수채화는 계획되지 않으면 하다가 망치면 다시 어, 회복이 불가해요.
음.
예, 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 땐 좀 멈췄다 하고 그래서 좀 오래 걸렸어요.
음. 네, 네. 아, 진짜 노력이 이렇게 눈에 보여요.
예.
얼마나 <laughs> 힘드셨는지.
예.
네, 회장님. 네, 이 그림은 이제 주정순님의 그림인데요.
네. 네네. 음.
어, 이렇게 보면 진짜 계곡물이 흐르는 것 같아요.
그쵸.
이것도 수채화죠?
네네. 아니, 유아예요.
아유, 아, 제가 이렇게 무식하답니다.
네네. <laughs> 아, 아닙니다.
어, 전 그림 잘 그리는 분이 정말 부러워요.
음,
이건 좀 타고나야 되잖아요.
음, 타고나, 그닥 타고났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노력이죠, 노력.
아닌가요?
십 년의 노력.
노력만 갖고 될까요?
네네. 십 년의 노력.
저도 아무 재주도 없는데 노력하면 될까요?
일 퍼센트의 타고난 재능밖에 필요치 않고, 그 다음에 다 노력이기 때문에, 네네.
그런가요?
충분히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좀 물이 지금 졸졸졸졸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거든요.
네. 이 친구는 이제 주로 이렇게 바위, 돌, 자갈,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예, 예, 많이 이제 전문으로 그리는 친구고요.
음, 이런 걸 좋아하시는구나. 아, 네.
네, 워낙 이제 잘하는 친구.
네. 아, 아주 깨끗한 물이 한번 이렇게 떠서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네요.
그쵸. 발을 한번 통 담가야 되겠죠?
네, 네.
네네.
발 담그기엔 너무 아깝다.
손을 담글까요?
<laughs> 예, 먹고.
음.
네, 우정화 선생님. 네, 제목이 빛을 담다네요. 네, 골목에 비치는 빛을 그리신 건가요?
네.
<laughs> 제가 잘 모르지만.
네, 예. 네. <laughs> 맞습니다.
아, 네. 왠지 이렇게 느낌이 조용하고 평화로운 그런 골목길 느낌이 나거든요.
네. 예, 예.
제가 맞나요?
예. <laughs> 잘, 잘 보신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보면 그 골목을 특별하게 그리신 이유?
예.
뭐 그런 걸 여쭤보면.
아, 제가 몇 년간을 계속 이렇게 골목을 그 주제로 해서 이렇게 여러 그 동네별 이렇게 있는 이렇게 골목들을 이렇게 그려왔는데요.
네. 네. 네.
그, 그 거칠고 좀 이렇게 지금 황량해 보이는 그런 골목들에 이제 빛이 비쳤을 때 그런 따뜻함이 또 이렇게 극적으로 그 좀 많은 걸 느끼게 해서 그 그리게 됐어요.
아, 네. 네. 아, 그, 제가 보기에도 이렇게 뭐 좀, 뭐, 좀 거칠어 보이는 그런 골목인데 빛이 비침으로 해서 따스함을 주는 좀 그런 느낌이 저도 느껴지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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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이건 이제 신현주 작가님의 한가로운 어느 오후날이라는 그림인데요.
네. 네네. 네네. 네.
정말 요 단감 말리는 거잖아요. 감 말리는 거죠.
네. 음.
하나 딱 따먹고 싶을 정도로 정밀 묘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그쵸. 앞으로 이제 세월이 지나면 이것도 사라질 풍경 같아서 좀 보고 있으면 애잔한 거예요, 이것도.
맞아요. 맞아요.
음.
다 공장에서 말리겠죠.
그쵸.
집에서 이렇게 손수 만드는 게 아니라.
그쵸, 그쵸. 이제는 까는 것도 뭐, 꽃감도, 감도 기계에 이렇게 딱 보시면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시골에 정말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직접 손으로 다 해서, 음, 전부 다 이렇게 해서 한 거고.
음, 음, 일일이 다. 예. 어, 그리고 이 황토.
네, 황토벽, 예, 이 갈라지는, 네, 예, 그쵸.
예, 예, 황토 벽과 어우러져서, 어, 진짜 <laughs> 갈라진 것도 <laughs> 너무 자연스럽고, 한쪽 켠에 좀 고추도 말리고, 시래기도 말리고,
맞아요. 음, 이게 이제 가을에 다 이제 수확한, 수확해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 해까지 먹을 이럴 다 양식들인데,
네. 저장해 놓는 거죠. 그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사라질 풍경이기 때문에 더 안쓰럽고 막 더 애착이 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아요. 보면 이제 애잔해.
어, 저도 개인적으로 이 그림도 너무 좋아요.
그죠?
네, 이 그림은 이제 박미순 작가님의 여름맞이네요.
네, 예,
네. 아, 진짜 뭐 싱그러운 풀 이런 색깔들 보고 또 물의 색깔도 이렇게 보니까 여름 맞네요.
예, 예, 예.
근데 물이 정말 어떻게 이렇게 묘사가 잘 될 수가 있죠? <laughs> 몇 년 정도 그리면 이렇게 되나요?
중간중간 쉬어가지고 그러는데요.
네.
시작은 한 십 년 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럼 그동안 그림을 꽤 많이 그리셨, 몇 점 정도 그리셨어요?
한 삼, 사십 점? 근데 열심히 못 해가지고요.
네.
<laughs> 예.
뭐 다 소장하신 거 아니면 이렇게 판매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가끔은 뭐, 다른 집에 가 있거나 뭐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예, 예,
아, 네. 어, 막 싱그러운 여름이 느껴지네요. 우리 이제 여름 다 가고 지금 가을이잖아요.
네, 예, 예, 예,
아쉽고 또 그런 마음도 느껴져. 이 바위는 아우 정말 진짜 옆에 코앞에 있는 바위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네, 네, 네.
아. 네, 이 그림은 이제 꽃과 열매라는 그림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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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현주 작가님이 그리신 거네요. 이거 친밀해요. 왜냐하면 우리 고등학교 때 미술 시간에 정물화 해갖고 왜 주전자 넣고 과일 넣고 그려라 했던 건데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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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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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쪽에, 여기다 주전자 있고, 네, 사과, 뭐 이렇게 뭐 하나 놓고, 그쵸?
예, 이거 정물화 맞나요?
네네, 정말 맞아요. 그림이라는 건 항상 작가의 의도는 이렇지만 보는 사람이 달리 느끼면 느끼는 대로 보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럼요.
그렇죠. 네.
네네.
저는 오히려 감자로 봐서 오히려 더 이렇게 투박한 종이, 종이 뭐, 예, 식탁보.
음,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래서 감자로 보였나 봐요.
네네. 음, 음, 음.
네, 이 그림은 이제 김지후 작가님의 연잎이라는 작품인데요.
네. 음.
우리 남양주에는 물이 많고 산이 많아서 이런 연꽃이 많더라고요.
네. 많죠. 광릉 수목원에 가면은 이렇게 커다란 연밭이 있어요.
아, 네. 아, 그쪽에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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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쪽에서 음, 표현한 거고요.
오, 네. 근데 이거 이제 보니까 조금 피고 나서 지는 때를 그리신 것 같아요.
그쵸.
그죠?
왜냐면 너무 이렇게 예쁘게 많이 펴 있을 때는 색감 자체가 어, 이제 초록이 무성하게 있는데 조금 이제 지고 보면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갈색하고 같이 엮어서 어, 왠지 아, 그래, 또 그렇구나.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예.
어, 뭐, 음, 음, 이런 느낌의.
보통 연꽃은 막 만개, 꽃이 만개된 그런 장면들을 그리시는데, 전 이 그림을 보면서 인생의 뭐 마지막, 내리막, 약간 쓸쓸한 그런 느낌도 받나요.
그쵸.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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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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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아, 그림이 표현할 수 있는 게 정말 여러 가지네요.
정답이십니다. 잘 보셨습니다.
네, 네. 꽃을 보는 것도 즐겁지만 또 이런 느낌 받는 것도 또 나름 또 개성이고.
그쵸. 음. 보통 되게 이제 뭐 연애 연꽃 있는 거 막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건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너무 쓸쓸하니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이분이 그걸 표현하고 싶으셨, 예, 예, 표현하고 싶으셨나 봐요.
네. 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지금 그림 보고 계시는데요.
네네네.
여기 잠깐만 저 인터뷰 좀 할게요.
네. 아, 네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어, 남양주야 호평동에서 왔어요.
호평동에서 이 지금 전시회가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네. 아, 지인이 어, 여기 전시회에 이렇게 출품하게 되셔가지고요.
아, 그러세요.
예, 방문하게 되었어요.
네. 네. 지금 이렇게 그림 보시니까 부럽지 않아요?
네.
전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아, 네. 저도 그림 되게 그리는 거 좋아하고 그러는데 소질이 없어가지고.
어, 그림 그리세요?
<laughs> 예. 아니, 그리진 않는데요.
네.
어, 그리고 싶은데 소질이 없어서 못 그리고 있어요.
네, 저도 그래요. 저도 소질이 없어서 좀 아주 엄두도 못 내고 있었는데, 근데 아까 회장님께 여쭤보니까 소질 없어도 노력만 하면 가능성이 있다 그러시네요.
<laughs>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 네, 도전해 보려고요.
아, 기회가 되면 어, 저도 배우고 싶어요. 네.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음에 드는 작품도 있으세요?
음. 음, 전체적으로, 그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 다 좋은 작품일 때 저는 어, 꽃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좋아해가지고요.
네. 아, 꽃 그림 좋아하시는구나.
화사한, 음, 화사한 그림들.
아, 화사한 거.
네.
네. 어, 저기, 이렇게 다녀보시고, 또 미래에 대해서 또 꿈도 꾸시고, 네, 우리 한번, 우리도 한번 도전해 보자고요.
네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럼 계속 관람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지금 이렇게 손님들도 많이 와서 관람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 보시면 또 뭐 그림도 갑자기 또 그려보고 싶은 분도 계실 거고, 또 다른 것들 또 배우고 싶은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네.
평생학습지원센터에서 이런 것들을 가, 저기 배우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죠?
네. 어, 이제, 그러니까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서 어, 이걸 어떻게 했냐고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평생학습센터에서 동기가 돼서 그쪽에 오셔서 이제 뜻만 있다면 어떤 프로그램이든지 굉장히 학습 프로그램이 많아요.
네. 네.
그 학습센터에.
네.
그러니까 이제 오셔서 직접 음, 등록을 하시든가 아니면 또 인터넷을 통해서 어, 지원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관심만 있다면 음, 이런 경지는 음, 세월이 가면 열심히만 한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 이 정도 하려면 몇 년 정도 해야 되죠?
십 년?
십 년.
십 년은 투자해야죠.
아, 네. 결코 짧은 세월은 아닌데 뭐든지 이렇게 좀 제대로 한다 싶으면 한 진짜 십 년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더라고요.
<laughs> 그쵸. 음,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아, 네. 저는 오늘 와부읍에 위치한 와부 갤러리에 와서 그림 전시회를 봤는데요. 지금 인사동에서 열리고 있는 프로 작가들의 전시회랑 비교해서 전혀 손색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작가님들도 저희랑 똑같은 사람이었지만 먼저 배움의 문턱을 넘으신 그런 차이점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뭔가 배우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 평생학습지원센터의 문을 두드리시면 언제든지 배움의 문은 활짝 열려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함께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남양주시 명예방송인 김주옥이었습니다.